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텐션이 낮은 이유는 일어난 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이에요. 한 10분 전에 일어났어요. 지금 시간은 11시 2분 전, 그러니까 10시 58분 AM입니다.
제가 카메라를 켜본 이유는 제가 이번에 룩북을 또 찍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먼저 박수. 능력 있는 친구 덕분에 이번에도 촬영을 해볼 수 있는 공간이 생겨서 공간이 생긴 김에 룩북을 한 번 더 찍어보자 라는 의견이 나왔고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하였습니다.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조금 길대요. 그래서 한 가지 테마만 할지 아니면 두 가지 테마를 촬영을 해놓을지 고민 중인데 일단 첫 번째 테마는 픽스가 됐어요. 뭘 할 거냐면 스포를 미리 하자면 데님은 완전 기본템이잖아요. 그래서 데님 베이스에 컬러를 얹는 이번 그 메인 컬러는 yellow or brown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 1번 테마는 데님 플러스 yellow or brown 패션이 될 것 같고 하나를 더 찍을지 말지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짐도 너무 더 많아질 것이고 제가 그만큼 찍을 수 있는 옷들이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고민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따가 옷을 또 챙겨야 되는데 정신을 좀 차리고 챙기려고요. 그리고 제 앞에 지금 이제 제 아침 겸 점심이 있는데 이참에 먹방도 해볼까요? 해봤자 딸기와 바나나, 달고나 라떼, 어제 먹다 남은 탄산수, 그리고 BGM으로는 뮤직 소울 차일드라는 뮤지션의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는 유튜브나 넷플릭스나 그런 OTT 서비스를 사용해서 영상을 보는데 요즘에는 뭔가 밥을 먹을 때 영상을 보면서 먹으면 너무 급하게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좀 음악을 틀어놓고 밥을 먹으려는 습관을 들이고 있어요. 아침마다 뮤직 소울 차일드 플레이리스트를 자주 듣는데 아침에 잘 어울리는 노래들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지금 아침 맞아요. 오전 11시가 넘었고 어두운 이유는 제가 암벽 블라인드를 내리고 살아요. 햇빛을 완전 차단하고 살고 있기 때문에 여기 옆에 조명만 하나 켜둔 상태라서 오전처럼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밖은 매우 밝은 푸른 하늘의 그런 평범한 오전 시간이랍니다. 여기서 TMI 하나만 더 이야기를 하자면 요즘 나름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결과는 나름 성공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달고나 라떼라서 칼로리가 꽤 높은 커피를 아침부터 마셔보겠습니다. 오, 근데 진짜 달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참 재미가 없으시겠죠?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저는 재밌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인정할 건 인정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잠에서 덜 깬 상태거든요. 배부르다. 딸기 하나만 더 먹고 그만 먹어야겠어요. 그만 먹고 좀 민기적 하다가 운동 좀 하고, 여기서 말하는 운동은 헬스장에 가거나 필라테스가 아닌 홈트레이닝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고등학생 때부터 홈트레이닝으로 다이어트들을 해왔기 때문에 이제 홈트레이닝은 편하게 잘합니다. 배불러. 그럼 오늘 안으로 한 번 더 카메라를 켜긴 하겠죠? 옷 준비를 하니까. 일단 안녕. 안녕.
현재 시간 밤 11시 16분. 이제 짐을 싸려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볼캡. 이 친구까지 챙겨주면 끝! 생각보다 짐이 많지 않아서 당황스럽네. 다 챙긴 게 맞는데 일단 가방에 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 10시 3분이고요. 원래는 지금 출발을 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짐이 적어서 룩북을 하나 더 찍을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짐을 조금 더 챙겨보려고 합니다.
이 정도 짐이면 충분할 것 같은데 쇼핑백 안에 다 들어가는지 차곡차곡 접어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드티 부피를 조금 줄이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팔을 접고 반을 접어요. 그리고 한 번 더 접어요. 그리고 왼쪽으로 말아서 그대로 모자 안으로 넣으면 이렇게 한 덩이가 된답니다.
정리 끝! 혹시 모르니까 신발도 하나 더 챙겨보려고 해요. 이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지금 살짝 늦었어요. 빨리 가볼게요. 이제 출발했는데 아, 진짜 너무 춥다. 지금 사실 찢어진 청바지를 입고 있는데 바람이 아주 통풍이 너무 잘 됩니다. 근데 지금 늦은 관계로 후다닥 빨리 가보겠습니다. 근데 일단 너무 춥다. 추워서 짐도 지금 이렇게 늘었지요. 눈에 보이는 카페 있으면 커피를 먼저 사서 가야겠어요. 나는 얼죽아이기 때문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킬 거예요. 세상에 얼죽아이신 분들 많죠? 다 공감하실 거라 믿어요. 아무리 영하의 날씨라도 따뜻한 커피를 마실 순 없어. 친구의 아이스 아메리카노까지 사서 이제 곧 도착할 예정이에요.
와, 여기 베트남 음식점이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로 들어가야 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 내가 몇 층까지 온 거지? 여긴가? 여기다. 도착. 타다. 도착해서 이제 친구를 기다리고 커피 좀 마시고 민기적 하다가 짐 정리도 이제 좀 해야겠죠. 좋은 결과물 만들 수 있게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그리고 여기가 조금 더 스페셜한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 테라스가 있어요. 타라. 근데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이 공간을 사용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따가 낮에 오후쯤에 날씨를 좀 보고 판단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일단 바이. 일단 오늘 챙겨온 아이템들을 빠르게 소개하면 오늘은 미리 말했다시피 데님 플러스 yellow and brown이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입고 있는 연청 바지, 그리고 노랑 양말, 청 반바지, 청 스커트, 모자, 힙색, 블라우스, 비니, 그리고 브라운으로 포인트를 줄 leopard를 챙겨왔어요. 기대해주세요. 지금 패딩을 입은 코디이기 때문에 야외 촬영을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으아! 괜찮은데? 안 춥다. 뚜루룽. 촬영해보겠습니다.
그거 살짝 앞으로 걸어와봐. 어. 아, 좀 열어놓자고?
양말이 좋지 않아? 오, 먼지! 내가 지금 그 위에 누워있는 거네?
여기가 맞는 거지? 다이어트 중에 guilty pleasure다 이건 진짜. 저는 이제 촬영하고 친구랑 밥 먹고 카페에서 둘 다 조금 졸다가 이제 각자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오늘 하루에 2세트 분량을 다 찍어서 살짝 피곤하긴 한데 집 가서 운동도 해야 되고 남은 편집도 해야 되고 개인적으로 할 일들도 너무 많아서 잘 수가 없어요. 일단 가장 1번 목표는 집 가자마자 세수하고 양치하고 씻는 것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찍고 신경 써서 찍었으니까 앞으로 올라올 룩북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바이!